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아줌마가 좋아서 환장하는 잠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들은 잠자리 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시할까요? 크기, 시간, 테크닉, 터치 등 다양한 답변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남자들이 중요시하는 것과 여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어요. 사랑을 나누면서 남녀는 속으로 각각 딴 생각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오늘은 여자들이 잠자리 할 때 무엇을 정말 중요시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줌마가 좋아하는 잠자리에 대한 진실. 첫 번째, 길게 하는 걸 좋아할까? 이상적인 잠자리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사람들은 정말 오래 길게 하는 걸 좋아하는 걸까요? 왈딩어 박사 연구에 따르면 남성들의 평균 잠자리 시간은 오 점 사사 분으로 조사되었어요. 오백 쌍의 커플들 대상으로 사 주 동안 평균 팔 회 정도 잠자리 시간을 조사한 결과인데요. 이 시간은 사람마다 큰 편차를 보였는데 짧게는 삼십삼 초에서 길게는 사십사 분까지 정말 다양한 시간이 있었어요. 평균 잠자리 시간은 나이가 듦에 따라 점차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열여덟 살부터 서른 살 그룹에서는 육 점 오 분이었지만 오십일 세 이상 그룹에서는 사 점 삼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연구마다 수치가 다르긴 하지만 여자들이 만족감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대략 십 분에서 십이 분이라고 합니다. 남자와 비교해볼 때 꽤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여자들은 잠자리를 하면서 만족감에 도달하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은 오래 끌어봤자 느끼지 못하니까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 심리도 있다고 합니다. 잠자리가 지루해지니까 오래 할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잠자리 시간은 얼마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인 잠자리 시간으로 꼽은 것은 십삼 분 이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에릭 코티와 제나이 구아르디아니 연구원이 공동으로 성치료 및 연구협회 소속 오십 명의 전문가들 이야기를 종합한 결과인데요. 심리학자, 의사, 사회활동가, 결혼가족치료사, 간호사 등의 전문가들이 지난 수십 년간 수천 명의 관련 환자들을 살펴봤어요. 코티 연구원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잠자리가 삼십 분 넘게 이어지면 오히려 실망과 불만의 감정이 높아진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잠자리 시간은 칠 분에서 십삼 분 안팎이었어요. 코티 연구원은 안타깝게도 현대사에서 많은 이들이 오래 잠자리하는 것이 이상적이라는 환상을 갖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잠자리를 오래 하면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건 큰 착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크기가 커야 좋아할까? 남자들은 흔히 잠자리 할 때 여자들이 무엇을 가장 중요시할까요? 라는 질문에 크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아마도 그것이 남자의 힘을 상징한다거나 여자들의 잠자리 만족도를 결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로 고민하는 남자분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정말 일단 크고 봐야 여자들이 좋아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연구가 있는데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자넷 레벨 교수는 남성의 사이즈가 정말 중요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실시했어요. 이 실험은 규모가 큰 실험이었습니다. 무려 오만 이천삼십일 명을 대상으로 남자의 크기에 관한 질문을 빠짐없이 물어봤거든요. 실험 참가자들은 뭐라고 답했을까요? 설문에 답했던 남성들은 육십육 퍼센트가 평균 사이즈였고 이십이 퍼센트는 평균보다 크고 십이 퍼센트만이 평균보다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 한 명만이 평균보다 작았던 거예요. 이건 미국 데이터 아니냐고요? 물론 남자의 크기는 국가별로 차이가 있지만 비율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천삼 년 한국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했던 연구 비율도 비슷했거든요. 게다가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기형적으로 작은 남성은 전체의 이 점 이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설문에 답했던 여자들 중 팔십오 퍼센트는 현재의 연인 크기에 만족한다고 답했어요. 열 명 중 아홉 명의 여자들은 연인의 사이즈에 만족한다는 의미죠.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는 평균이거나 평균 이상의 크기를 가졌지만 본인의 크기에 만족하는 남자는 불과 오십오 퍼센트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여자들은 연인의 사이즈가 그렇게 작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잠자리 할 때 연인의 사이즈가 작아서 불만족을 느끼는 것도 아니고요. 관련 연구를 살펴봐도 여성의 만족감을 결정짓는 핵심은 남자의 크기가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많은 남자들이 쓸데없는 걱정에 사로잡혀 있다는 뜻이죠. 세 번째, before보다 애프터. 우리는 잠자리에 대해 말을 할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전이나 관계를 얼마나 오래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전이나 잠자리보다 잠자리 후 어떤 활동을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전이나 잠자리는 주로 육체적인 쾌락에 의해서 좌우되지만 잠자리 이후에 껴안고 누워서 솔직한 감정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건 육체적인 스킨십인 동시에 감정적인 교류이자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요?
네 번째, 배려하는 말과 행동. 연인 사이에 대화만큼 연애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또 있을까요? 연애는 결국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해 이해하고 감정을 공유하는 과정이니까요. 이는 스킨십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대화를 잘 나누는 커플이라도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는 잘 하지 못하는 커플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리 가깝고 사랑하는 사이지만 주제가 주제이다 보니까 부끄러운 게 사실이죠. 솔직하게 자신의 취향을 얘기했을 때 민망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자칫하다가는 변태로 내몰릴 수도 있고요. 실제로 많은 커플들이 스킨십에 대해 터놓고 얘기하는 걸 어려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스킨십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는 연구 결과를 소개해 볼게요. 템플 대학 심리학과의 제니퍼 몬테시 교수는 스킨십에 대한 대화와 연애 만족도의 상관관계를 알아보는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스킨십 만족도가 아니라 연애 만족도라는 거예요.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를 자유롭게 하면 스킨십 만족도는 어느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 과연 그게 전체 연애 만족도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했던 거예요. 몬테시 교수는 실험을 위해서 현재 연애 중인 이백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어요. 몬테시 교수가 가장 궁금했던 건 커플이 스킨십에 대해 얼마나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지였어요. 그래서 커플별로 스킨십 커뮤니케이션 지수를 계산하기 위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이었어요. 상대방에게 어떤 스킨십을 좋아하는지 스스럼 없이 말할 수 있나요? 스킨십 중에 좋은 느낌이 들면 상대방에게 과감하게 표현하나요? 그리고 이 결과가 연애 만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습니다. 스킨십에 관련된 대화가 연애에 미치는 영향은 예상보다 훨씬 컸는데요. 스스럼 없이 스킨십에 관련된 대화를 하는 커플의 연애 만족도는 팔십 점으로 나왔고 대화를 꺼려하는 커플의 연애 만족도는 오십육 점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를 자유롭게 하는 커플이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더 높은 연애 만족도를 보인 거죠. 게다가 연애 기간이 일 년 이상 된 장기 연애 커플의 경우에 이 차이는 더욱 극명하게 벌어졌습니다. 오래 연애한 커플일수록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의 중요성이 크다는 뜻이죠. 단순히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가 스킨십 만족도도 아니고 연애 만족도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뭘까요? 몬테시 교수는 여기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 스킨십 만족도의 증가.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를 많이 하는 커플일수록 아무래도 서로가 뭘 좋아하고 어떤 걸로 하고 싶어 하는지 더 잘 압니다. 이 때문에 스킨십 만족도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연애 만족도도 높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 커뮤니케이션 능력의 증가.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이렇게 큰 영향력을 설명할 수 없죠. 뭔가 다른 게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아무리 가까운 커플 사이라 해도 스킨십에 관해서는 대화하기 꺼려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까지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두 사람이 편하고 믿고 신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꼭 스킨십과 관련되지 않더라도 훨씬 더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커플이라는 거죠. 스킨십 영역 외에 솔직한 대화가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또 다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의 육십이 퍼센트는 훌륭한 의사소통이 결혼 생활의 질을 높인다고 믿고 있으며 남성의 절반 이상이 이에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아줌마가 좋아서 환장하는 잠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